보이지 않는 호박 감옥에서 탈출하기. 여러분은 혹시 투명한 호박 속에 갇힌 화석처럼 꿈이 저 멀리 멈춰버린 답답함을 느껴보셨나요? 손을 뻗으면 닿을 듯한데 아무리 애를 써도 거리가 좁혀지지 않는 그런 느낌 말이에요. 우리는 꿈을 이루려면 이 악물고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어야 한다고 믿으며 전쟁처럼 살아가곤 해요. 하지만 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온 이 고생스러운 전제가 완전히 틀린 것이라면 어떨까요? 번영의식의 대가 월러스 와틀스는 우리가 배운 성공 방식과는 정반대인 놀라운 진실을 알려주었어요. 그는 부라는 것이 정복해야 할 죽은 물질이 아니라 살아서 꿈틀거리는 에너지라고 선언했답니다. 여러분이나 제가 느끼는 지독한 피로감은 무능력해서가 아니라 우주의 원리를 거스르며 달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마치 숲속의 날쌘 동물을 맨손으로 잡으려는 것처럼 성공을 쫓아가도록 잘못 훈련받아왔어요. 더 빨리 달리고 더 힘들게 몰아붙여야만 무언가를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해온 것이죠. 이런 방식은 돈이 살아있는 생물처럼 느껴지게 만들어서 잡으려 할수록 우리 손에서 쏙 빠져나가게 해요. 와틀스는 우주가 우리에게 무언가를 쫓아다니라고 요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미 오래전에 깨달았어요. 오히려 창조적인 힘이 우리를 통해 흘러넘쳐서 결국에는 우리에게 풍요를 가져다 준다고 가르쳐 주었답니다. 와틀스는 우리가 생각의 방향을 제대로 잡으면 우주를 움직여서 원하는 것을 배달시킬 수 있다고 했어요. 이제 더 이상 땀 뻘뻘 흘리는 사냥꾼이 아니라 가만히 있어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되는 상상을 해보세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을 백만장자로 만들어줄 아주 강력하고 즐거운 사용 설명서가 될 거예요. 내 머릿속의 부자 제조기. 여러분의 마음을 아주 정교하고 강력한 최첨단 기계라고 한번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기계가 윙윙거리며 제대로 돌아갈 때 만들어내는 결과물이 바로 삶으로 굴러들어올 부와 풍요랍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분은 추진력이 무엇이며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주 명확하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고된 노동으로 밖을 헤매던 삶에서 내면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삶으로 방향을 트는 법을 배워보아요. 하지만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조금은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는 긍정적인 척하지만 실제로는 자석의 극성을 뒤집어버리는 불안한 희망이라는 녀석이 숨어 있거든요. 이 녀석은 척력처럼 작용해서 우리가 부를 원할수록 그만큼의 힘으로 부를 저 멀리 밀어내 버린답니다. 우리는 나중에 이 방해꾼의 정체를 밝히고 해결책까지 아주 시원하게 찾아낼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은 여러분의 의식 속에 이 순간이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당당하게 선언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흐름을 거스르는 사람이 아니라 흐름을 만드는 자석이 될 준비가 되셨다면 나는 자석이다 라고 외쳐보세요. 와틀스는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를 믿음으로 품으면 정말 놀라운 마법 같은 일이 시작된다고 말했답니다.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품는 순간 그것은 실제로 거대한 힘을 움직이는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아요. 우주라는 공간은 텅 빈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각에 민감하게 반응할 준비가 된 물질로 가득 차 있거든요. 형체 없는 이 실체는 여러분의 생각을 받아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즉시 움직이고 재구성하기 시작해요. 여러분의 생각이 우주의 본질을 건드려 여러분을 위해 스스로를 바꾸기 시작한다니 정말 짜릿하지 않으신가요? 거미에게 배우는 우아한 성공법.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성공 방식은 돈이 멀리 있으니 내가 가서 쟁취해야 한다는 추격의 논리였어요. 내 몸을 혹사시켜야만 얻을 수 있다는 생각은 이제 구시대의 유물이 되었답니다. 와틀스는 우리에게 필요한 자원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정신력에 반응하는 유동적인 흐름 속에 있다고 했어요. 여러분의 마음 속 추진력이 켜지면 세상 모든 자원들이 지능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어떤 사람들은 별로 애쓰지 않는 것 같은데도 기회가 줄을 서는 이유랍니다. 쉽게 성공하는 사람들은 우주가 알아서 원하는 것을 배달해 주도록 만드는 정신적 신호를 보내는 법을 알고 있어요. 추진력이 발동되면 몇 가지 운 좋은 일만 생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비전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움직여요. 그렇다면 왜 많은 사람들이 매일 소원을 빌면서도 이런 자석 같은 힘을 경험하지 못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그 비밀은 바로 추진력을 켜는 데 필요한 믿음과 목적이라는 특별한 조건들을 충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믿음이 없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마음의 겉표면만 맴돌다가 사라져버려서 깊은 곳의 실체를 건드리지 못해요. 의심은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생각이 목표 지점에 도달하는 것을 가로막는 아주 두꺼운 벽과 같답니다. 거미와 거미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 작은 생물 속에 우리가 배워야 할 완벽한 성공의 비밀이 숨겨져 있답니다. 거미는 파리를 잡겠다고 온 정원을 뛰어다니거나 이 풀 저 풀로 옮겨다니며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아요. 만약 거미가 우리처럼 파리를 쫓아다녔다면 아마 굶어 죽거나 탈진해서 쓰러지고 말았을 거예요. 거미는 쫓는 대신 아주 정교하고 튼튼한 거미줄을 치고 먹이가 지나갈 만한 곳에 우아하게 자리를 잡죠.
게으름이 아닌 활기찬 고요함. 거미는 거미줄을 다 만들고 나서도 부산스럽게 돌아다니지 않고 거미줄 한가운데서 차분하게 기다립니다. 여러분이 명확하고 확고한 믿음으로 품은 이미지가 바로 이 거미줄과 똑같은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제대로 된 이미지를 구축하면 그것은 주변 공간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진동을 내보내기 시작해요. 이 진동은 아주 매력적이어서 여러분의 꿈에 딱 맞는 기회와 사람들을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힘을 발휘하죠. 거미의 기다림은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있는 게으름이 아니라 언제든 튀어나갈 준비가 된 예민한 상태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능동적인 고요함이며 끌어당김의 법칙을 진짜로 실현하는 핵심 비결이에요. 만약 거미가 자기 거미줄을 못 믿어서 계속 확인하고 뜯어본다면 파리는커녕 거미줄만 망가지고 말 거예요. 우리도 자신의 원동력을 의심하고 불안해하면 에너지만 낭비하고 다가오던 기회마저 놓치게 되는 것과 똑같아요. 거미에게서 배워야 할 또 하나의 중요한 교훈은 바로 조바심 내지 않는 끈기 있는 태도예요. 거미는 거미줄이 효과가 없다고 투덜대며 금방 걷어치우거나 직접 잡으러 가야 하나 고민하지 않아요. 그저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거미줄을 믿고 기다리면 결과는 필연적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죠. 우리의 추진력이 즉시 눈앞에 나타나지 않더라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이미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음을 믿어야 해요. 사람들이 결정을 내리고 상황이 맞아떨어지고 자원이 이동하는 데는 물리적인 시간이 조금 필요할 뿐이니까요. 우리는 그저 마음에 거미줄을 치고 믿고 기다리며 기회가 왔을 때 감사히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먹이가 거미줄에 닿는 순간 거미는 망설임 없이 아주 신속하고 단호하게 움직여서 기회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요. 초고화질로 꿈을 생중계하라. 기회가 찾아왔을 때 이게 정말 내 것인가 의심하거나 주저하지 말고 거미처럼 즉각적으로 반응해야 해요. 기회는 발이 달려서 우리가 머뭇거리는 사이에 금방 도망가 버릴 수 있으니 신호가 오면 바로 낚아채야 합니다. 거미가 거미줄의 구석이 아니라 정중앙에 자리를 잡는 데에는 아주 과학적인 이유가 있답니다. 중심에 있어야 어느 방향에서 오는 진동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감지해서 최소한의 노력으로 대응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도 성공을 쫓아 변두리를 헤매지 말고 내 우주의 중심에 딱 버티고 서서 사방에서 오는 기운을 느껴야 해요. 능동적인 고요함은 화살을 쏘기 직전의 궁수처럼 몸은 멈춰 있지만 정신은 표적을 향해 팽팽하게 당겨진 상태죠. 이 상태가 되어야만 선명한 이미지를 유지할 수 있고 그 이미지에 불타는 목적의식을 훅 하고 불어넣을 수 있어요. 단순히 바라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의도하는 뜨거운 열망을 고요한 마음속 이미지에 쏟아부어야 한답니다. 차가운 명료함과 뜨거운 강렬함이 만날 때 우주의 형체 없는 물질조차 움직이게 만드는 거부할 수 없는 힘이 탄생해요. 현대 사회는 가만히 있는 것은 시간 낭비라고 가르쳤지만 사실은 가장 생산적인 행동이 바로 이 고요함이에요. 매일 잠시라도 조용한 곳에서 몸을 멈추고 원하는 것을 사진처럼 선명하게 떠올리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추진력은 우연히 생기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속의 세 가지 발전기를 의도적으로 돌릴 때 생성되는 에너지예요. 첫 번째 발전기는 신호의 명확성인데 라디오 주파수처럼 여러분의 꿈이 잡음 없이 깨끗하고 선명해야 해요. 그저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건 이미지가 아니라 막연한 개념일 뿐이라서 우주가 어떻게 배달해야 할지 헷갈려 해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정확히 얼마인지, 어떤 집인지, 어떤 사업인지 아주 구체적인 고화질 사진처럼 그려내야 해요. 믿음이라는 전력 케이블 연결하기. 두 번째 발전기는 목적의 강도인데 이것은 신호의 힘을 실어주는 전압과 같아서 높을수록 더 깊게 뚫고 들어가요. 단지 좋겠다고 바라는 건 약한 건전지 같지만 반드시 이루겠다는 결심은 고압 전류가 되어 엄청난 힘을 발휘하죠. 세 번째 발전기는 믿음이라는 연결고리인데 이것은 생산된 전기를 목적지까지 보내주는 아주 중요한 케이블이에요. 아무리 신호가 선명하고 전압이 높아도 믿음이라는 케이블이 끊어지면 전기가 통하지 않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의심은 이 케이블을 싹둑 잘라버리는 가위와 같아서 현실화되는 회로를 순식간에 망가뜨려 버린답니다. 씨앗을 심으면 싹이 날 것을 믿듯이 우리가 제대로 된 생각을 심으면 반드시 현실이 된다는 것을 자연스럽게 믿으세요. 믿음이라는 것은 24시간 내내 끊어지지 않아야 효과가 있는데 의심이 들 때마다 접촉 불량이 일어나는 것과 같아요. 상황이 안 좋아 보이거나 마음이 흔들릴 때도 믿음의 케이블을 꽉 잡고 있어야 불을 끌어당기는 기계가 멈추지 않아요. 이 세 가지 발전기가 동시에 윙윙거리며 돌아갈 때 비로소 저항할 수 없는 강력한 추진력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목적 없는 명확함은 힘이 없고 명확함 없는 목적은 방향이 없으며 리듬이 없으면 둘 다 무용지물이 되어버려요. 이 상태를 마스터하면 우주의 물류 센터가 여러분을 위해 움직이도록 명령을 내리는 사령관이 되는 셈이죠. 힘이 결실을 맺어 기회가 찾아오면 우주가 택배 기사님처럼 문을 두드릴 텐데 그때 망설이지 말고 문을 활짝 열어야 해요.
이 단계에서 의심하고 망설이면 주문한 택배를 안 받겠다고 돌려보내는 것과 같아서 기회는 금방 떠나가 버릴 거예요. 여러분의 내면의 힘은 기회를 배달해 줄 뿐 억지로 떠먹여 주지는 않으니 받아먹는 건 여러분의 몫이랍니다. 거미줄에 걸린 파리를 보고 고민하는 거미는 없듯이 기회가 오면 신속하고 확실하게 행동으로 옮겨야 해요. 절박함은 버리고 설렘만 남기기. 그런데 여기서 정말 조심해야 할 함정이 하나 있는데 바로 필요라는 감정이 주는 미묘한 반발력이랍니다. 욕망은 무언가를 향해 나아가는 긍정적인 확장이지만 필요는 내가 없어서 부족하다는 부정적인 결핍을 강조해요. 간절히 바라는 것은 내가 멋진 곳으로 가고 있다는 뜻이지만 필요는 내가 지금 구멍난 상태라고 광고하는 꼴이죠. 우주는 여러분이 보내는 신호 그대로 응답하기 때문에 결핍을 느끼면 더 큰 결핍을 선물로 보내준답니다. 백만장자가 되고 싶은 이유가 멋진 일을 하고 싶어서라면 끌어당기지만 돈 없으면 큰일 나서라면 돈을 밀어내요. 불안한 희망은 사실 필요라는 독이 섞인 욕망이라서 제발 살려달라는 비명처럼 들려 우주의 주파수와 맞지 않아요. 더 열심히 노력할수록 더 멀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혹시 내가 절박함이라는 척력을 발사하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해요. 이루지 못해도 나는 괜찮다는 배짱을 가질 때 역설적으로 우리는 가장 강력한 자석이 되어 부를 끌어당기게 됩니다. 나는 이미 완전한 존재이고 부는 거기에 더해지는 보너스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힘의 방향이 잡혀요. 필요해서 매달리는 게 아니라 좋아서 선택하는 태도가 바로 성공을 부르는 가장 매력적인 주파수랍니다. 이제 우리는 결핍의 구멍을 메우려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넘치는 풍요를 더 확장하려는 여유로운 창조자가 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저지르는 두 번째 실수는 이 강력한 추진력을 특정한 사람에게 쏘아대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 상사가 내 월급을 올려줘야만 해 라고 생각하는 건 우주의 가능성을 좁은 골목길로 몰아넣는 것과 같아요. 추진력은 사람을 조종하는 게 아니라 우주라는 넓은 바다를 움직여서 가장 좋은 길을 찾아내는 내비게이션과 같거든요. 상사에게만 목을 매는 건 우주가 준비한 수천 가지 선물 보따리를 다 거절하고 딱 하나만 고집하는 미련한 짓이에요. 우주 특급 배송에 맡기는 법.
누군가의 마음을 억지로 움직이려 하면 그 사람도 본능적으로 부담을 느끼고 튕겨나가려는 저항을 하게 돼요. 우리는 사람을 조종하는 흑마술사가 아니라 우주의 흐름을 타는 현명한 서퍼가 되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와틀스는 특정 인물이 아니라 본질을 움직이라고 했는데 이는 결과에 집중하고 과정은 우주에게 맡기라는 뜻이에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원하는 결과는 이거야 라고 명확하게 주문하면 우주가 최적의 경로를 배송해 줄 거예요. 상사가 월급을 올려주는 모습을 상상하기보다는 이미 부자가 되어 행복하게 웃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는 게 효과적이죠. 방법이 아닌 결과의 내용을 채우고 수단이 아닌 목적에 초점을 맞추면 이미지가 훨씬 더 깔끔하고 강력해집니다. 여러분이 제대로 신호를 보내면 그 신호는 우주 전체로 퍼져나가서 관련된 사람들과 상황들을 부드럽게 움직여요. 사람들은 왠지 여러분을 도와주고 싶고 여러분의 물건을 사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될 거예요. 이건 조종이 아니라 서로의 이익이 맞아떨어지도록 우주가 아주 기막히게 조화를 만들어내는 과정이랍니다. 경쟁사로 가려던 고객이 발길을 돌려 여러분에게 오는 건 우연이 아니라 여러분이 보낸 신호에 반응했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를 생각하면 전화가 오고 필요할 때 딱 맞춰 도움이 나타나는 그 신기한 일들이 바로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랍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행동을 일일이 통제할 필요 없이 그저 강력한 힘의 원천이 되어 에너지를 뿜어내기만 하면 돼요. 어떻게라는 복잡한 문제는 무한한 지성을 가진 우주에게 맡겨두고 우리는 무엇을이라는 즐거운 상상에만 집중해요. 내가 굳이 애쓰지 않아도 부가 제 발로 찾아오는 기적을 경험하면 겸손해지면서도 동시에 엄청난 자신감이 생길 거예요. 그들은 이유도 모른 채 여러분에게 연락하고 싶고 제안하고 싶어서 안달이 나게 되는데 이게 바로 추진력의 힘이죠. 나를 거대한 중력 덩어리로 만들기. 모든 독립적인 선택들이 신기하게도 여러분에게 모여들어 결국에는 여러분의 꿈을 완성하는 조각들이 되어줄 거예요. 이 원리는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물리 법칙과 아주 비슷해서 이해하기가 훨씬 쉽고 믿음직스럽답니다. 질량이 클수록 중력이 커져서 주변 물체를 끌어당기듯이 생각의 질량이 클수록 현실의 부를 더 강하게 끌어당겨요. 여러분이 생각에 디테일을 더해 밀도를 높이고 믿음으로 무게를 실으면 엄청난 정신적 중력이 생겨요. 이 정신적 중력은 태양처럼 강력해서 주변의 기회와 돈과 사람들을 여러분의 궤도로 자연스럽게 끌어들이게 됩니다. 태양은 행성들을 붙잡으려고 끙끙대지 않고 그저 존재 자체의 중력으로 거느리듯이 여러분도 부를 거느릴 수 있어요. 흐리멍덩한 생각은 가벼운 가스 구름 같아서 힘이 없지만 꽉 찬 생각은 무거운 별처럼 강력한 인력을 발휘하죠. 믿음은 이 생각의 별을 우주 공간에 딱 고정시키는 닻과 같아서 흔들리지 않고 지속적으로 힘을 쓰게 해줘요. 반대로 의심은 갑자기 별의 질량을 없애버리는 것과 같아서 잘 끌려오던 행성들이 궤도를 이탈해 날아가게 만들어요. 힘들이지 않고 성공하는 사람들은 정신적 중력이 엄청나게 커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부가 알아서 굴러들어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의도적으로 비전에 살을 붙이고 믿음을 다져서 정신적 덩치를 아주 거대하게 키우는 작업을 할 거예요. 덩치가 커지면 예전에는 쳐다도 안 보던 큰 기회들이 알아서 굽신거리며 찾아오게 되죠. 중력의 법칙에서는 가벼운 것이 무거운 쪽으로 끌려가니까 우리가 부보다 더 무거운 존재가 되면 부가 끌려오게 되어 있어요. 내 꿈의 무게를 걱정의 무게보다 훨씬 무겁게 만들면 문제들은 튕겨나가고 자원들은 쏟아져 들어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태양계의 태양이라고 선언하고 모든 좋은 것들이 여러분을 향해 공전하도록 만드세요. 3일간의 마법 같은 자석 실험. 어떤 사업가가 죽어라 쫓아다니던 영업 방식을 버리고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방식으로 바꾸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매일 거절당하는 게 일상이었던 그가 사무실에 앉아 이상적인 고객을 상상하며 즐거워하자 전화벨이 울리기 시작했죠. 그는 더 적게 일하면서도 더 좋은 고객을 만나고 더 많은 돈을 벌며 스트레스 없이 행복하게 사업을 하게 되었답니다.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 곧 경험하게 될 아주 신나는 미래의 예고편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이제 부를 쫓아다니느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을 멈추고 부를 불러들이는 데 에너지를 투자하는 현명한 투자자가 될 거예요. 이제 달리기를 멈추고 우주가 여러분에게 응답할 수 있도록 확고한 자세로 서서 강력한 신호를 보내보세요. 선명한 비전과 불타는 목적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라는 세 박자가 맞으면 여러분은 걸어다니는 강력한 자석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이 놀라운 비밀을 가지고 저와 함께 딱 3일 동안만 아주 재미있는 실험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름하여 자력 도전이라고 부르는데 과학자가 실험하듯이 가벼운 마음으로 결과를 지켜보기만 하면 돼요. 내일부터 3일 동안은 조급해서 하는 행동이나 불안해서 거는 전화 같은 건 딱 끊고 오로지 비전에만 집중해 보세요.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 라는 명확한 선언에만 몰입하고 꿈을 영화처럼 생생하게 돌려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어보세요. 그리고 하루 종일 세상이 내 바뀐 에너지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셜록 홈즈처럼 예리하게 관찰해 보는 겁니다. 누가 갑자기 연락을 해오는지, 어떤 뜬금없는 제안이 들어오는지, 메일함에 어떤 기쁜 소식이 도착하는지 지켜보세요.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자력에 이끌려 나타난 필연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깜짝 놀라게 되실 거예요. 이제 낡은 방식의 신발은 벗어 던지고 와틀스가 선물해준 자석의 옷을 입고 세상의 부를 맘껏 끌어당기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